백록담에 걸어서 올라와 봤는데요. 저는 뛰면은 3시간 정도 걸리는데 걸어서는 얼마나 걸릴지 오늘 걸어보았는데요. 저와 오늘 함께 가는 백록담 같이 가보실까요? 출발! 밥 먹으니까 배고파서 김치를 먹겠습니다. 5시 45분 한라산 관음사에 도착했고 탐방로 입구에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춥지는 않은 것 같아요. 기온이 8도에 습도가 59% 정도? 어?
선생님, 왜 그냥 들어가세요?
네. 뭐 해야 돼요?
신분증 QR 같이.
QR 방금 찍어서 갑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랜턴을 켜면 잘 보이죠? 엄청 오랜만에 백록담을 걸으러 왔어요. 나밖에 없나? 좀 밝아질 때까지 열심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요즘 날이 계속 좋았어서 눈이 녹아서 질퍽거리는 상태고 어제 비가 약간 왔는데 산 기온이 낮지 않아서 눈으로 변하진 않은 것 같아요. 벌써 반 정도 왔는데 약간 밝아지긴 했어도 아직은 어두워서 한 40분 있으면 해 뜨거든요. 그때 약간 밝아지겠죠? 약간 습도 때문에 앞이 잘 안 보여요. 으아! 으아! 조금씩 눈이 보이고 돌도 약간 미끄러워졌어요. 서리가 얼어가지고 미끄러워서 이젠 차야겠어요. 와, 이제 뒤에도 밝아졌죠? 하지만 랜턴 끄면 아직 안 보여요. 약간씩 아주 적은 눈이 내리고 있거든요. 아마 정상 가면 약간 바람 불고 추울 것 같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적송 구간입니다. 이렇게 눈이 쌓여 있는데 초록초록하고 갈색인, 그리고 저 빨간색 깃발까지 크리스마스 같지 않나요? 원래 여기 뒤로 햇살이 싹 들어오면서 적송에 햇볕 비치면 그게 진짜 황홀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안개가 많지 않은 것만으로도 감사해야겠어요. 3km 남았다. 제가 한라산 원래 뛰러 오잖아요. 겨울이기도 하고 눈도 쌓여있고, 그래서 오늘은 맛있는 것도 먹고 싶고 완전 등산객 모드로 등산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정말 한 걸음도 안 뛸 예정인데요. 제가 원래 뛰면 성판악은 왕복 2시간 50분? 아마 관음사는 3시간 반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근데 과연 걸으면 어느 정도의 시간이 나올지 저도 궁금하고 여러분도 궁금하잖아요? 라면도 먹고 과자도 먹고 귤도 가져왔어요. 재밌는 등산 시간 보내겠습니다. 파란색 하늘이어서 오늘 잘하면 백록담도 보일 수 있겠어요. 제발! 이제 이 나무를 넘으면 바로 삼각봉이 보입니다. 너무 기대되지 않나요? 오늘의 삼각봉 모습은? 짜잔! 이거 보려고 산에 왔죠. 저기 전망대도 올라가 봐야겠어요. 우와, 엄청난데? 여기 삼각봉 대피소 옆에 샛길에 가면 전망대가 있어서 그 전망대에도 올라가 볼게요. 옷을 다시 재정비했고, 이 옷을 자꾸 입었다가 벗었다가 하는데 땀나기 시작하면 바로 벗고 땀 좀 식으면 바로 입고 하고 있어서 체온 유지에 엄청 신경 쓰면서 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따 백록담 가면 라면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땀이 덜 나야 되거든요. 이제 삼각봉에서 2.7km 정상을 향해 가겠습니다. 화이팅! 윗세오름과 다르게 백록담 가는 길에는 물을 마실 데가 없거든요. 그래서 원래 여기 용진각 현수교에 있는 이 물을 원래 마실 수 있었는데 언제부턴가 음용수가 아니라고 해가지고 물을 단단하게 많이 챙겨 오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는 짜잔! 용진각 현수교입니다.
저기 뒤로 보이는 왕관릉, 제가 왕관을 써볼게요. <laughs> 왕관릉이 보이는 용진각 현수교입니다. 아, 멋지다. 사진 한번 찍고 가야지. 제주도식 물 항아리. 이제 계단, 천국의 계단. 눈이 많이 오면 다 눈이 쌓여가지고 그냥 오르막길이 되거든요. 계단보다는 오르막길이 편하니까 관음사를 선택한 건데 이게 웬걸 더 애매해요. 경사지고 계단은 계단도로 높고. 겨울인 줄 알았는데 아직 한라산은 겨울 시작도 안 했어. 좀 위에 구름이 없었으면 해 뜨는 것까지 잘 보일 것 같은데 약간 아쉽습니다. 이제 정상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 화이팅! 방금 아이젠 벗다가 발견한 건데 1047개인가 봐요. 우와, 이제 정상으로 가겠습니다. 아, 그래도 백록담은 보일 것 같아요. 눈이 없을 줄 알았는데 있어가지고 바로 아이젠 다시 꼈습니다. 오랜만에 등산하시는 분들은 종아리에 힘이 엄청 많이 쓰일 것 같아요. 종아리 스트레칭 꼭 잘 하시고 무리하지 마시고. 예뻐요. 약간 산신령이 된 느낌인데요. 구름이 너무 멋져서. 와, 이거지. 아, 멋져. 제가 구름 사이에 있어요. 위에도 구름, 아래에도 구름. 계단 하나하나를 올라올수록 더 멋진 장관이 펼쳐지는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다리가 아픈가 했더니 어제 트레드밀로 25km 뛰었거든요. 아, 그래서 힘든 거였어. 와, 한 200, 300m만 가면 끝날 것 같은데요. 아, 재밌다. 이제 이 계단만 다 오르면 백록담 정상, 한라산 정상에 도착합니다. 한라산 정상, 백록담이 도착.
와, 백록담이 보이고 있어요. 다행히 백록담에 인증샷 줄이 별로 없네요. 아, 여기가 바로 짜잔, 백록담입니다. 관음사 코스로 올라오는데 3시간 걸렸습니다. 너무 추운데 너무 예뻐가지고 여기를 못 벗어나겠고, 여기 딱 올라오는 순간 바람이 많이 불어요. 오늘은 걸어서 한라산 백록담까지 와봤는데요. 평소에는 달려서만 와봤지 이렇게 걸어서 오니까 또 다른 재미도 있고 겨울산을 만끽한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눈이 많이 없어가지고 그 부분 너무 아쉬운데 어차피 또 오면 되니까 돌 옆에서 컵라면을 한번 먹어볼게요. 어제, 아이고, 날아간다. 어제 사람들이랑 어제 장을 본 제 라면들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형님, 추우세요? 예, 바람 열로 피하시지.
거기 덜 추워요? 아, 네, 글로 갈게요.
새우 진짜 멋있다. 아, 구사가 개뛰어.
저 제주에 살아요, 지금.
넣고 물 붓고 여기도 물 붓고 넣으면.
아, 맛있겠다.
아, 물 흐른다.
아, 추워.
소스가 없다고. 아, 여기도 여기 안에도 있지 않나? 와, 와,
아, 눈에.
집에 가서 테이프 붙여야겠네, 그래서. 아, 이렇게.
아니, 겨울산 처음이요?
여기서?
네, 하덴푸드는 너무 짜.
여기서?
네, 하덴푸드는 너무 짜.
밥 먹고 백록담 한번 확인하고 저쪽으로 관음사로 내려가세요.
다 먹었다. 남은 국물은 보온병에 다시 싸가겠습니다. 여기다 버리고 갈 순 없으니까.
자, 이리 와.
약간 귤을 4개 가져왔네요.
와, 예.
하나씩. 추워, 추워. 아, 밥 다 먹어서 아주 든든합니다. 아, 밥 먹을 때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아, 너무 추웠다. 아, 추워. 아, 배부르다. 눈이 오는데요. 그래도 이 패딩 있어서 진짜 살았다. 너무 다행이에요. 저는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안녕. 아, 추워. 제가 느낀 건 여기 있는 사람들 다 너무 추워가지고 다들 이 패딩을 부러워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큰 가방 갖고 왔는데 갖고 오길 잘했다. 아, 추워. 아, 이제 한 5분만 내려가면 안 추우니까 얼른 내려갈게요. 아, 추워라. 아, 바람이 부는데 갑자기 이렇게 눈발이 많이 날리고 있어요. 아, 밥 먹으니까 기운이 좀 나는데 텐션이 약간 올라옵니다. 으, 추워. 나시에 긴팔에 바람막이에 집업에 패딩 이렇게 입었는데도 정상이 너무너무너무 너무 추웠어요. 너무 추워서 정신이 없었다. 그래서 지금 촬영도 잘 됐는지도 모르겠어요. 각도가 약간 이상했던 것 같은데. 아, 과자는 못 먹었어. 추워서. 이따 좀 정신 좀 차려지면 그때 먹겠어요. 물 마시려고 꺼냈는데 살얼음이 있어요. 엄청 추웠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 아까 진짜 추웠어요. 짠! 삼각봉 대피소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가방 정리를 좀 하고 다시 내려갈게요.
되기 때문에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내려가고 있는데 등산하시는 분은 아직도 많으시네요. 11시 반에 막히는데도 꾸준히 올라가고 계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리고 제가 내려오면서 지금 아이젠을 한 번도 안 풀었는데 이번에야 정리가 된 게, 올라갈 때는 사실 아이젠이 없어도 그냥 올라가지거든요. 근데 내려갈 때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 내려갈 때 아이젠이 없으면 그냥 바로 계속 엉덩방아를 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아이젠이 꼭 필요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셨어요. 이제 겨울이니까 무조건 저는 필수라고 생각을 해요. 그날 날씨가 좋아도. 왜냐하면 산이란 게 모르잖아요. 갑자기 날씨가 엄청 추워져서 막 녹았던 게 다 빙판이 될 수도 있고 갑자기 막 폭설이 내릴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무조건 아이젠을 챙겨 가셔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젠을 어떤 거를 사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우선 그 일회용처럼 좀 이렇게 약하게 끼우는 거는 아까 보니까 한 두세 개 떨어져 있는 거예요. 판이 미끄럽거든요. 아이젠 바닥 심이 더 얕아가지고 더 미끄러지고 이게 미끄러지면서 풀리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심이 너무 얕은 거 사지 마시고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아이젠이라고 하면 떠올리는 그 모양들 있잖아요. 그거를 사시고, 확실히 쿠팡 이런 거는 저렴하긴 한데 좀 무거워요. 근데 브랜드들에 있는 아이젠들은 그래도 나름 경량으로 나온 것들이 좀 있어서 그런 브랜드들을 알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내려가는 길은 5km나 남았어요. 너무 많이 남았다. 걸어가는 게 더 힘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여러분, 산은 달려야 됩니다. <laughs> 그래야 더 빨리 끝나고 더 재밌고, 하지만 몸이 아플 수 있죠. 그리고 무릎이 아플 수 있죠. 그러니까 평소에 운동을 하고 보강 운동도 하시고 좀 근력을 키운 다음에 산을 달리시면 됩니다. 아무도 없고 조용해서 더 심심한가 봐요. 사람들이 오면 사람들 구경도 하는데 사람도 안 오고. 으차. 귤을 다 나눔해가지고 이제 저에게는 이 귤 하나 남았습니다.
유려. 아까 물도 다 얼었잖아요. 얘도 당연히 차가울 거란 생각 못했네. 이렇게 먹는 거라도 있으면 재밌어서 내려가지겠다. 진짜 계단 많죠. 여기부터 저기까지예요. 물 300은 아무리 저여도 부족하네요. 다음엔 500은 가져와야겠다. 라면을 먹었어서 좀 짰나 봐요. 옷을 약간 두꺼운 것 같아서 하나 벗었고 메론킥, 저의 첫 메론킥을 먹어보겠습니다. 메론 맛이 샤르르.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근데 메론 맛은 많이 안 나고 약간 그 설탕 옷 입은 바나나킥 느낌입니다. <laughs> 우선 이 계단 올라갈게요. 먹다 보니 많이 먹었어요. 그만 먹어야지. 배불러지고 있어서. 이제 2.3km. 이제 끝이 보입니다. 편안하게 쭉 오다 보니까 드디어 끝날 것 같지 않던 하산길이 끝났습니다. 아니, 걷는 게 더 무릎 아픈 것 같은데? 아무래도 제가 평소에 운동하는 시간보다 더 길게 해서 다리에 영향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가방 무게도 어느 정도 있으니까 더 몸이 무겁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와, 끝났다. 한라산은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예. 끝. 18km, 5시간 30분이나 걸렸어요. 평소보다 2시간 정도 더 걸린 것 같은데요. 오늘의 한라산 즐겁게 함께 산행하는 시간 가지셨나요? 오늘은 등산객이 돼서 한라산을 천천히 걸어보고 주변도 둘러보고 사진도 영상도 많이 찍으면서 저도 휴식하고 힐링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옷을 입었다가 벗었다가 엄청 여러 번 반복했는데 겨울철 산행에서는 땀이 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번거롭더라도 옷을 입고 벗고 하시면은 더 안전하고 따뜻한 산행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여러분. 안녕!